지금 2.5kg 두 개를 올려놨는데요. 올려놔도 끄떡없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진짜 대단하네요. 오히려 끈이 떨어질까봐 걱정이네요. 진짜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노박스 매직행거와 후크 시리즈 중에서 가장 기초인 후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이게 제일 먼저 소개되고 판매됐어야 했는데 수건걸이 반응들이 워낙 좋아서 거기에 집중하다가 이제사 소개시켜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고요. 뒷면 보시면 사진만 보셔도 이런 내용이구나 아실 수가 있는데 영상으로 더 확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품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종이와 플라스틱 커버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뜯으시면 됩니다. 제품 자체는 후크라 단촐하지만 그 안에서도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밸브와 후크, 그리고 부착판 세 가지입니다. 부착판을 먼저 붙여볼게요. 부착면을 이곳으로 하고 깨끗하게 이물질이 붙지 않도록 닦아주겠습니다. 마른 행주나 수건 같은 걸로 닦아주세요. 부착판 보시면 보호 비닐이 붙어 있는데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부착면에 붙여줍니다. 반드시 주의하실 것은 이 부착판을 꼭 먼저 붙여주셔야 되고요. 이건 한번 붙이면 다시 떼기가 힘들기 때문에 신중하게 위치를 고려하셔서 부착하셔야 됩니다. 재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 꼭 명심하세요. 그리고 나서 후크를 얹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잠궈주세요. 반드시 부착판을 먼저 확실하게 붙이고 후크를 얹어주셔야 됩니다. 꼭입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하중은 최대 3kg까지 버틸 수가 있는데 4에서 5kg까지도 커버는 가능합니다. 부엌에서 냄비나 행주 걸어 두셔도 좋고요. 샤워하실 때 수건이나 옷가지들 잠깐 걸쳐둘 때, 또 방문이나 창문 같은 평평한 곳에 부착하셔서 옷걸이나 가방걸이로도 쓰셔도 좋습니다. 쓰임새는 다양합니다. 제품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품 자체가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그러면 또 좋은 제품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